광고하고 반별로 모이도록 하겠는데 오늘 잠깐 광고가 조금 길어요. 한 3분 이상 네, 갈 것 같습니다. 네, 뒤에 좀 많이 네, 괜찮나요? 네, 그래요. 참고로 어제 제가 여기 왔었거든요. 그러니까 밑에 물 웅덩이가 흥건했었어요. 뭔가 물이 좀 흐르나 봐요. 네, 계속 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광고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요. 네, 축복합니다. 다시 한번 우리 옆에 있는 지체들 보고 눈으로, 눈인사로 네, 한번 환영하도록 하죠. 한번 돌아보시죠. 네, 네, <laughs> 네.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. 잘 오셨습니다. 자, 두 번째. 자, 이제는 전체 학생들이 나와서 예배 드립니다. 이제는 홀수 짝수 안 하고요. 고3부는 한 개 학년이기 때문에 그게 가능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전체 나와서 함께 예배 드리고요. 이게 또 갑자기 방역 기준이 올라갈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우리가 함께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배 시간은 9시 50분입니다. 9시 50분부터 기도로 시작하니까요. 여러분들 시간 맞춰서 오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발열 체크하는 거 또 하면 되겠고요. 또 지금 흰색 지정석에 앉아 있는데요. 또 뭐 본당이나 교회 전체 지침이 지금 있는 노란색 지정석으로 바뀔 때가 또 올 것 같아요. 곧 올 것 같아요. 그러면 조금 더 많은 학생들과 선생님들이 같이 옆에서 예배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스크는 계속 쓰고 예배 드리시면 되겠습니다. 또 베스트 참여사항 있어요. 사실 받는 친구들이 계속 받는 경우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반에서 예를 들면 이제 반 카톡에서 몇 마디라도 해도 아마 참석 이게 딱 할 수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열심히 참여해서 베스트 참여상 잘했으면 좋겠습니다. 참고로 지난주는 파리바게트, 오렌지 아이스바, 팽바, 오렌지랑 요구르트 네, 한 개씩 줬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여름 수련회 신청을 받습니다. 뒤에 신청서가 있는데요. 지금 좀 나눠주시겠어요? 선생님, 네. 네, 지금 한 개씩 학생들한테 나눠주시면 되겠고요. 신청 받고 있는데, 네네. 뭐랄까요? 뒤에 보면 금요일, 토요일, 주일 3일로 돼 있어요. 뒤에 뒷면에 시간표가 있는데, 근데 금요일, 토요일 중에 하루만 택일해서 오는 거고요. 그리고 주일날에 집회가 함께 모이는 겁니다. 금요일 날에는 오후 2시에 와서 저녁 9시까지 야외에 있는 식당까지 가게 될 거고요. 토요일은 오후 2시에 와서 5시 반에 세미나만 하는 걸로 그렇게 바꿨습니다. 원래 다른 계획이었는데 여러 학생들의 의견도 조율을 받아들여서 이렇게 확정을 했습니다. 그래서 혹시라도 또 방역 상황이 안 좋아지면 밥을 못 먹게 될지도 모르겠지만 어쨌든 금요일은 식당을 가려고 합니다. 자, 그럼 어떤 식당이냐 한번 보도록 하죠.
네, 이거 PPT 넘겨주시겠어요? 네, 이런 식당입니다. 앞에 보이시나요? 네, view가 이런 view예요. 하나 더 올려주세요. 그냥 바다를 찍은 게 아니라 바다 그 식당에서 밥 먹는 자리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. 석양이 있는 자리인데요. 하나 더 넘겨주시죠. 네, 이런 자리예요. 그래서 이런 4인 식당에서 2명씩 앉아서 밥을 먹을 겁니다. 그렇게 해서 야외 바닷가에 바로 연결되어 있는 부분인데 여러 식당을 가봤는데 참 이게 좀 신기해. 아, 네, 안 하셔도 됩니다. 같이 나오고 있어요. 네, 괜찮습니다. 네, 최신식이라서요. 네, <laughs> 네. 자, 다음 넘겨주세요. 좌석이 많아요. 그래서 금요일에는 사람이 없다는 거를 그 가게 주인으로부터 확인을 했습니다. 그래서 토요일은 사람이 많대요. 그래서 좀 위험한 부분이 있었는데 금요일은 괜찮을 것 같아요. 다음 넘겨주시죠. 네, 이런 자리 있고요. 또 다음, 네, 이런 자리 있고요. 다음, 네, 이런 자리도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바다 정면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제가 먹어봤는데 사실 이 부분은 뭐랄까 두 번 가봤어요. 두 번 가봤는데 두 번 다 좋더라고요. 가슴이 뭔가 이렇게 뻥 뚫리는 느낌? 사실 저도 같이 여러분 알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도 같이 공부하고 있거든요. 그 학교에서 계속 공부하고 있는데 뭐 공부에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약간 좀 이렇게 쭈구레 이렇게 하고 있을 때 이런 데서 가서 밥 먹고 바다를 탁 보니까 아, 마음이 너무 좋더라고요. 여러분도 좀 누렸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보시죠. 자, 뭘 먹느냐? 이런 거 먹습니다. 네, 이거는 아까 생선가스였고요. 이거는 함박 스테이크인데 카레인 것 같고요. 그 다음, 네, 이거는 이게 함박 스테이크 메인 요리입니다. 그 다음, 네, 너무 맛있어. 돈가스 거의 다 먹고 찍었어요. 네, 돈가스입니다. 여러분 이 네 개 중에서 아무거나 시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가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금요일 날 시간이 되시는 분 같이 갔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이상이고 불 다 켜주시고요. 이상이고요. 그렇게 수련회가 준비되어 있고 그리고 주일날에 집회를 주일날에 드립니다. 집회 없는 거 아니에요. 집회를 주일날에 드립니다. 예배 형식보다 더 길게 해서 뭐 두 배로 모르겠네요. 아무튼 그때 가서 예배를 식으로 집회 형식으로 해서 주일날에 마지막 집회하고 수련회를 마치게 됩니다. 그러니까 어느 요일날 오게 될지를 체크해서 반 선생님께 신청하면 되겠습니다. 시간